저는 30년 넘게 응급실에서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를 반드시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60세가 넘은 사람 대부분은 첫 번째 심근경색을 혼자 겪을 때 살아남지 못합니다. 이것은 공포를 조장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단순한 사실입니다. 심근경색으로 인한 사망의 절반 가까이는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발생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시간을 낭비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망설입니다. 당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혈류를 몇 분이라도 더 유지해 줄 수 있는 간단한 응급조치를 모릅니다. 냉정한 현실은 이렇습니다. 이 단계를 모르면 단 몇 분 안에 생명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저는 병원으로 실려오는 환자들을 봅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집에서 단 한두 가지 행동만 달리했더라도 지금 살아있을 수 있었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는 통증, 갑작스러운 호흡곤란, 어지럼증, 식은땀. 환자가 병원에 도착할 때쯤이면 이미 황금 시간은 지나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 즉 혼자 있을 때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간단한 행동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생존 확률을 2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미신이나 광고가 아닙니다. 실제로 심장 전문의들이 환자들에게 가르치는 실질적인 생명 구호 전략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혼자 있을 때 심근경색을 겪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도록 반드시 알아야 할 7가지 생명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응급실에서 수많은 환자를 보며 모두가 미리 알고 실천했더라면 좋았을 행동들입니다. 특히 세 번째 방법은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행동 하나가 평생 후유증을 남기는 것과 병원에서 건강하게 걸어 나오는 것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본 후에는 여러분이 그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언급하는 모든 의학적 근거와 연구 자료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몇 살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실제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을 직접 읽고 답변을 드립니다. 마치 제 진료실에서 나누는 대화처럼요. 주저하지 마세요. 그럼 첫 번째 생존 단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 결정짓는 첫 행동입니다. 일곱 번째, 즉시 응급구조를 요청하십시오. 절대 기다리지 마십시오. 심근경색의 징후를 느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즉시 119에 전화하는 것입니다. 기다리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아마 소화불량일 거야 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키지 마십시오. 매분이 지날수록 심장 근육의 손상은 더 심해집니다. 심장 전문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은 곧 근육입니다.
혈류가 막혀 있는 시간이 길수록 더 많은 심근세포가 죽고 병원을 무사히 나올 확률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대한심장학회에 따르면 증상이 나타난 후 5분에서 10분 이내에 응급 전화를 한 환자는 늦게 연락한 사람보다 생존 확률이 최대 50% 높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노년층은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사람 중 약 3분의 1이 도움을 구하기 전 2시간 이상을 기다립니다. 그 이유는 대개 가족에게 폐를 끼치기 싫거나 스스로 견딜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망설임이 생명을 잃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68세의 한 할아버지는 저녁에 가슴에 이상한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단순한 위장가스라고 생각하며 물을 마시고 쉬었습니다. 몇 시간을 그렇게 보내다 결국 딸이 발견해 119를 불렀을 때는 이미 심근 손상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진행된 후였습니다. 의사들은 만약 즉시 전화를 걸었다면 최소한의 손상으로 생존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일은 해마다 수천 번 반복됩니다. 그러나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이라면 가슴이 짓누르는 듯 아프거나 갑자기 숨이 차고 이유 없는 구역질이나 식은땀이 나면 심근경색이라고 가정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즉시 119를 누르십시오. 만약 단순한 소화불량이라면 아무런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심근경색이라면 그것이 바로 생명을 구하는 첫 번째 행동이 됩니다. 상황의 긴급함을 인식하고 전화를 거는 것이 생존의 출발입니다. 그리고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여러분이 하는 행동이 혈류를 유지시키고 몇 분의 소중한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이는 산소 공급을 유지해 생존 시간을 늘려주는 검증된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알레르기가 없다면 아스피린을 씹어 삼키십시오. 응급구조 요청 후 바로 해야 할 다음 행동이 생사를 갈라놓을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을 삼키지 말고 씹어 드십시오. 왜냐하면 아스피린은 단순한 진통제가 아니라 처방전 없이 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항혈전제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심근경색은 혈전이 심장으로 가는 혈류를 막으면서 발생합니다. 아스피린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전이 더 커지는 것을 막고 최소한의 혈류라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과학적 근거는 명확합니다. 의학저널 랜싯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심근경색이 발생했을 때 아스피린을 복용한 환자는 사망 위험이 23% 낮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속도입니다. 아스피린이 혈류에 빨리 흡수될수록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알약을 그대로 삼키면 위에서 분해되는데 약 10분에서 12분이 걸리지만 씹으면 즉시 부서져 입안과 위 점막을 통해 빠르게 흡수됩니다. 단 몇 분 만에 작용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몇 초가 생명을 좌우하는 순간 그 몇 분의 차이가 심장 근육을 지켜주고 결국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70살에 은퇴한 버스 운전기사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을 때 가슴을 짓누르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는 의사가 했던 조언을 떠올리며 약장에 있던 아스피린을 집어들어 씹은 뒤 즉시 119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후 구급대원들은 그 단순한 행동 덕분에 혈류가 최소한으로 유지되어 심장 손상이 크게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2주 뒤 스스로 걸어서 병원을 나섰고 여전히 혼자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노년층이 이 부분에서 실수를 합니다. 집에 아스피린을 구비해 두지 않았거나 복용해도 되는지 확신이 없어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거나 출혈성 질환이 있거나 담당 의사가 복용하지 말라고 한 경우라면 이 단계를 건너뛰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외의 경우라면 코팅되지 않은 일반 아스피린을 집에서 손이 닿기 쉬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응급 대비책입니다. 의사들은 보통 325mg짜리 아스피린 하나를 씹어서 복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하나를 씹는 것은 마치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 피해를 늦추기 위해 먼저 투입된 구원팀과 같습니다. 아스피린이 심근경색을 완전히 치료하는 것은 아니지만 손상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신속하게 행동하는 것이 생존 확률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 심근경색을 견디는 것은 단순히 약을 복용하는 문제만은 아닙니다. 그 순간 몸을 어떻게 움직이느냐도 생존을 좌우합니다. 바로 다음 다섯 번째 단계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다섯 번째, 옷을 느슨하게 풀고 몸을 세워 앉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이 시작되면 당신의 모든 움직임이 심장이 감당해야 하는 부담에 영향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지만 몸을 편하게 하고 단단한 옷을 푸는 것이 가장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생존 행동 중 하나입니다. 허리띠나 바지, 허리 부분, 목을 조이는 옷깃은 혈관을 압박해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돌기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이런 순간에는 순환이 원활해야 하는데 몸이 조이면 상황이 악화됩니다. 또한 등을 받친 상태로 상체를 세워 앉으면 횡격막과 폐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 호흡이 한결 쉬워지고 심장이 감당해야 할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는 단순한 상식이 아니라 생리학적으로 입증된 원리입니다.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심장은 좁아지거나 막힌 혈관을 통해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일합니다. 이때 평평하게 누워 있으면 심장이 더 강하게 일해야 하며 특히 폐 기능이 약한 노인이나 만성 폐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 위험합니다. 반면 등받이에 기대어 약간 기울어진 자세로 앉으면 폐에 공기가 더 잘 들어가고 흉부 압력이 낮아지며 혈류가 더 효과적으로 순환됩니다. 유럽 심장학회 저널의 임상 검토에서도 심장 발작 중 환자를 세워 앉히는 자세가 폐 울혈, 즉 폐에 액체가 차서 숨쉬기가 어려워지는 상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즉 몸의 자세 하나가 숨을 헐떡이는 위기와 차분히 버티며 생존하는 상황의 경계를 가를 수 있습니다. 74세의 한 여성은 정원을 가꾸던 중 가슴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는 당황하지 않고 근처 의자에 앉아 앞치마와 허리끈을 풀고 상체를 세운 채 구급차를 기다렸습니다. 의사는 나중에 그 결정이 그녀가 산소 부족으로 쓰러지는 것을 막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작은 행동이 심장이 무너지는 것을 막은 것입니다. 단순하지만 수많은 노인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가슴이 눌리는 듯하거나 숨이 차고 식은땀이 나는 등 명확한 증상을 느낀다면 상체를 세우고 어깨에 긴장을 풀며 가슴과 허리를 조이는 옷을 벗으십시오. 그것은 심장에 숨쉴 공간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작은 조정이 생명을 지탱하는 안정성을 확보해 줍니다. 하지만 생존 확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뇌와 심장으로의 혈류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다음 네 번째 단계, 의료진이 도착하기 전 스스로 혈류를 유지할 수 있는 강력한 신체 행동입니다. 네 번째, 어지러움을 느낄 때는 강하게 기침하십시오. 이 단순한 행동이 뇌로 가는 혈류를 잠시 유지해 줄 수 있습니다. 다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심근경색이 진행 중일 때 기침, 그렇습니다. 강한 기침이 때로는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생명을 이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이를 기침 심폐소생술이라고 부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깊고 강한 기침을 하면 흉부 근육이 수축되고 횡격막이 압박되며 가슴 안의 압력이 증가합니다. 이 압력은 심장에서 뇌로 혈액을 밀어내어 순환이 약해지는 상황에서도 의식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물론 이것이 의료 치료를 대체하거나 심근경색을 완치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나 현기증이 나거나 눈앞이 흐려지고 쓰러질 것 같은 순간 이 방법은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 몇 초 혹은 몇 분의 시간을 벌어줍니다. 미국 심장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심장 부정맥이 발생한 환자들이 반복적으로 강하게 기침함으로써 일정 시간 동안 의식을 유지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2, 3초마다 기침을 반복하면서 몇 분 동안 의식이 깨어 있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를 실제 상황에 적용해 봅시다. 69세에 은퇴한 자동차 정비사는 작업실에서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을 느꼈습니다. 이후 검사 결과 대규모 심근경색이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예전에 들었던 기침 심폐소생술을 떠올리고 계속해서 강하게 기침을 반복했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그는 의식을 잃지 않았고 의사들은 그 행동 덕분에 쓰러지거나 뇌 손상을 입지 않고 버틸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원리는 단순합니다. 심근경색 중 실신이 일어나는 이유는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강하게 기침을 하면 흉부 근육이 펌프처럼 작용하여 심장이 다시 수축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냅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산소를 뇌로 잠시 공급해 주어 도움을 받을 시간을 벌어줍니다. 만약 가슴 통증과 함께 시야가 좁아지거나 머리가 어지럽고 몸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폐를 완전히 비우려는 듯 강하고 깊게 기침을 하십시오. 2, 3초마다 반복하면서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하십시오. 이는 심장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할 때 스스로 심장을 돕는 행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 실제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의식을 유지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폐로 충분한 산소가 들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단계, 모든 노년층이 반드시 익혀야 할 또 하나의 생명수칙입니다. 본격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처럼 중요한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하십시오. 세 번째, 문을 열어두고 휴대전화를 가까이 두십시오. 심근경색이 시작되면 시간은 생명입니다. 단순히 신체의 문제뿐 아니라 구조대가 얼마나 빨리 도착해 도와줄 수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생존 수칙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문을 미리 열어두고 전화기를 손 닿는 곳에 두는 것입니다. 작은 행동처럼 보이지만 위급한 순간에는 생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조대는 문을 부수고 들어갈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몇 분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근경색에서 시간은 곧 근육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치료가 10분 지연될 때마다 생존율이 약 10%씩 떨어집니다. 만약 그 몇 분을 문 하나 때문에 잃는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요? 문을 미리 열어두면 그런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73세의 홀아버지는 심한 가슴 통증을 느끼고 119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문을 열지 못한 채 쓰러졌습니다. 구급대는 몇 분 만에 도착했지만 문을 강제로 열느라 시간을 허비했고 그가 발견되었을 때는 이미 손상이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행동 하나가 구조 시간을 단축하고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이 의심된다면 전화기를 곁에 두고 문을 미리 열어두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누군가가 당신에게 도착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것입니다. 플로리다에 사는 80세 여성은 심한 가슴 통증을 느끼자 현관문을 미리 열고 휴대전화를 손에 쥔 채 입구 근처의 의자에 앉았습니다. 구급대는 도착하자마자 집 안으로 바로 들어와 응급처치를 시작했고 그녀는 병원으로 이송된 후 경미한 심장 손상만 입은 채 회복했습니다. 이 조언의 두 번째 부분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사람이라면 항상 휴대전화를 가까이에 두어야 합니다. 많은 노년층이 전화를 다른 방에 두거나 충전 중인 상태로 멀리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심근경색 중에는 몇 걸음만 걸어도 쓰러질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를 곁에 두면 구조대와 통화를 유지하며 지시를 받을 수 있고 도움을 기다리는 동안 연결이 끊기지 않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휴대전화를 스피커 모드로 전환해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안내를 들을 수 있게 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휴대전화는 생명선이고 열려있는 문은 구조대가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는 다리입니다. 이 두 가지를 준비해두면 불필요한 장애를 없애고 잃을 수 없는 시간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구조대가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확보했다면 이제 남은 것은 도움을 기다리는 동안 몸을 최대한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단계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천천히 깊게 호흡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혈액의 산소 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가장 위험한 적은 공포입니다. 두려움이 커지면 몸은 투쟁 혹은 도피 반응을 일으켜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쏟아냅니다. 이로 인해 심박수와 혈압이 급상승하고 이미 고통받고 있는 심장이 더 큰 부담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생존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행동은 깊고 느린 호흡입니다. 깊은 호흡은 두 가지 중요한 효과를 줍니다. 첫째, 혈액과 뇌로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되어 순환이 제한된 상황에서도 필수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둘째, 신경계를 진정시켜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고 심장의 부담을 줄입니다. 심폐재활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느리고 조절된 호흡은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산소 전달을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 환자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는 치료법은 아니지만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 몸이 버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미시간주의 76세 은퇴 간호사는 자신의 심근경색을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견뎠다고 말했습니다. 가슴이 짓눌릴 듯 아팠지만 그녀는 공포에 휩싸이지 않았습니다. 의자에 앉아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 뒤 입으로 더욱 느리게 내쉬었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그녀는 약했지만 의식이 있었고 심장 전문의는 그 안정된 호흡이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뇌로 산소를 공급해 치료가 시작될 시간을 벌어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혹시 혼자 있을 때 이런 위기를 겪게 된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손을 가슴이 아닌 배 위에 올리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십시오. 그런 다음 입술을 오므려 마치 빨대를 부는 것처럼 부드럽게 내쉬십시오. 분당 6회에서 8회 정도의 느리고 일정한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복식 호흡은 심장을 도울 뿐 아니라 공포에 휩싸이지 않도록 마음을 집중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각 한 번의 깊은 호흡이 시간을 버는 행위라 생각하십시오. 산소가 뇌로 도달할 시간을, 심장이 회복할 시간을, 그리고 구조대가 도착할 시간을 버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생존 수칙을 연결해주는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마지막 행동 하나가 생존 확률을 2배로 높입니다. 첫 번째, 가능한 한 침착하고 움직이지 마십시오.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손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이 시작되면 많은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일어서거나 걸어다니며 통증을 가라앉히려 하지만 그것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생존 원칙은 침착하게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작은 움직임 하나, 한 걸음조차 약해진 심장이 더 강하게 펌프질하도록 만들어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심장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에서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몸을 안정시키고 가만히 있으면 심장의 산소 소모가 줄어들고 에너지가 보존되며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의학적으로도 명확히 설명됩니다. 심근경색은 관상동맥에 혈류가 막히거나 극도로 줄어드는 상태입니다. 이때 움직임은 심근에 더 많은 산소를 요구하게 되며 공급이 막힌 상태에서 그 추가 요구는 손상만 심화시킵니다. 유럽심장학회 저널에 실린 임상연구에 따르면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이 발생했을 때 움직임을 최소화한 환자들이 합병증이 적고 회복률이 높았습니다. 쉽게 말해 공포에 휩싸여 움직이던 사람보다 침착하게 가만히 있던 노인들이 더 오래 살았습니다. 네브래스카의 71세 농부는 이 사실을 몸소 경험했습니다. 그는 농기계를 고치던 중 가슴이 짓눌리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사다리를 다시 올라가 휴대전화를 가져오려 했지만 곧 스스로를 진정시키고 그 자리에 멈춰선 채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나중에 그의 침착함이 심장을 무너뜨리지 않게 한 결정적 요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의사들은 그의 심장 손상이 예상보다 훨씬 적었다고 밝혔습니다. 침착함은 단지 신체적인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안정이 더 중요합니다. 공포에 사로잡히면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혈압이 오르고 심장 부담이 커집니다. 그러나 몸을 가만히 두고 천천히 깊게 호흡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고 신체가 안정됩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십시오. 도움을 요청했으니 이제 내가 할 일은 가만히 있고 천천히 숨을 쉬는 것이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문까지 걸어가거나 물건을 집으려는 충동 같은 위험한 행동을 막아줍니다. 그런 행동 하나가 도움을 받기 전 쓰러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 중의 심장은 연료가 거의 떨어진 상태의 엔진과 같습니다. 불안과 움직임은 엔진을 더 빠르게 돌려 폭발의 위험을 키웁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몸을 멈추고 마음을 진정시키며 남은 에너지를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생존 습관입니다. 덜 움직이고 더 호흡하며 구조가 도착할 시간을 버는 것. 이 7가지 조언은 하나의 생존 지도를 이룹니다. 심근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지만 정확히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면 비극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7가지 생명수칙을 기억하십시오. 증상을 느끼면 즉시 119에 연락하고 아스피린을 씹어 삼키며 몸을 편하게 하고 어지러우면 기침하고 문을 열어두며 천천히 호흡하고 마지막으로 몸을 최대한 가만히 유지하십시오. 각각의 행동이 단 몇 분의 시간을 벌어주고 그 몇 분이 생사를 가릅니다. 기억하십시오. 심근경색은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속히 행동하고 침착하게 생각하며 이 단계를 따른다면 당신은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과학은 이를 명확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당신이 준비되어 있을 때만 발휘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집에 아스피린이나 응급 대비 계획을 마련해 두셨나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는 모든 댓글을 직접 읽고 답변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조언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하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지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안전하게, 준비된 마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현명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60세 이후의 삶에서 진정한 힘은 지식입니다. 언제든 질문이나 경험을 나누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